지나왔던 가게인데요. 여기가 한국 음식을 파는 가게랍니다. 보나카카 레스토랑. 네. 여기서 우측으로 하면 이제 우리 숙소가 나오는 거예요. 이게 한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디자인이 실내 장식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되게 아름답고 자리도 풍부하고 음악도 흘러나오고 앞에는 한국어로 된 이렇게 것도 있고 한국 물건도 있고요. 화이트도 있고, 네, 화장실까지 실내에 있습니다. 일단 저는 김치 참치찌개 세트랑 콜라를 시켰습니다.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. 먹을만하다고 하니까 먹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이게 뭘 것 같으세요? 네, 바로 식탁을 닦은 물티슈입니다. 먼지가 굉장히 많죠. 제가 인도 와서 느낀 거는 인도 사람들이 한국 사람보다는 위생이나 청결 상태가 낮은 건 확실한데, 어떤 느낌이냐면은 여기는 항상 기후가 거의 여름에 가깝거든요. 우기 때 빼고는 다 여름에 가까운데 물이 항상 이제 부족하고 먼지가 많은 거예요. 거기서 닦아도 닦아도 계속 먼지가 생기는 그런 부분에서 어느 순간 나버린 게 아닌가 그런 부분을 생각이 듭니다. 옴자 문양이 보이네요. 여기 숟가락, 젓가락 통인데요. 아까 열려 있었어요. 제가 방금 닫았는데 저걸 열어놓는다는 게 참 상식적으로 이 먼지가 많은 것이 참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젓가락, 숟가락, 알코올 물티슈까지 챙겨왔어요. 저의 건강은 소중하니까요.